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한국의 발전과 변화에 관한 글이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원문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뉴질랜드의 공적개발 원조 대상국이었습니다. 지난주 서울을 방문했는데 지난 삼십 년 동안 한국이 이뤄낸 것들을 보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은 가장 현대적이고 안전하고 깨끗하고 살기 좋은 곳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의 미래 모습을 보는 듯 했습니다. 반면에 지난 삼십 년간 거의 변화가 없는 이곳 뉴질랜드가 고향이라서 행운이라고 말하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많이 있지만 오클랜드보다 서울에서 태어난 것이 행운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원문의 내용이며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이 눈부시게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장기적인 비전과 그것을 관철할 수 있는 공동체 의식을 가진 사람들 때문이었어. 지금의 발전성은 그 결과인 것이지. 오 년 전에 한국에서 이 년 정도 살다가 왔는데 서울은 놀라울 정도로 살기 좋은 곳이었어. 한국은 미래에 대해 열정적인 나라야. 항상 이십오 년 뒤를 생각하는 나라처럼 느껴졌어. 한국은 엔터테인먼트와 패션 산업이 크게 발전한 나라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진 나라지만 뉴질랜드에는 그런 것이 너무 없는 것 같아. 한국은 천연자원이 전혀 없는 아주 빈곤한 식민지에서 아시아 국가 중 가장 발전하고 부유한 나라가 되었어. 그것도 한 세대 만에 해낸 유일한 나라일 거야. 한국 사람들은 스스로 나라에 대한 자부심이 있지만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더 분열된 것 같아. 국민을 먼저 생각하는 뉴질랜드가 되려면 몇 년은 더 걸릴 거라 생각해. 뉴질랜드 사람들은 즉각적인 혜택이 없으면 변화를 수용하지 않으려는 경향이 많아 수평선 너머를 궁금해하지 않는 거지. 반면에 한국인들은 진취적인 성향이 강한 것 같아. 국가적 자부심을 바탕으로 우리를 먼저 생각하는 공동체적 비전의 사회와 나를 먼저 생각하고 욕심과 개인 재산에 집착하는 사회의 차이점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야. 한국의 인구는 우리 인구의 열 배이고 국토 면적은 삼분의 일이라서 나라 운영에 쓰이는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잘 살 수밖에 없는 거지. 그것은 핑계일 뿐이야. 한국은 우리보다 물도 농업 수출도 관광도 부족하고 특히 천연자원도 거의 없는 편인데도 뉴질랜드보다 평균 임금이 더 높으니까 말이야. 나는 이천오 년에 한국으로 여행을 갔었는데 그 당시에도 오클랜드를 서울과 비교해보면 오클랜드는 그냥 양을 키우는 목장이라는 느낌이 들었었어.
삼, 사십 년 전만 해도 뉴질랜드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가장 성공한 국가 이 위에 올랐었는데, 오늘날 우리는 가장 성공한 국가 순위 리스트 하단에 위치하고 있지. 한국의 삼성과 현대와 같은 기업이 발전하는 동안에도 여자들이 집에서 요리하고 아이들을 돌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뉴질랜드 사람들의 문제야. 뉴질랜드에는 야심찬 비전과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국가적 계획이 없기 때문에 다른 나라들이 발전할 때 우리는 소서지나 짜면서 황폐한 집에 살고 있는 거야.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